안녕하세요. 디자인 패턴 이 부 두 번째 코인이죠. 시작하겠습니다. 오월 십오 일까지 올렸어야 됐는데 살짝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 디자인 패턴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사용하는지, 그리고 방산에서 디자인 패턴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잠깐씩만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디자인 패턴은 어, 효율적이고 유지 보수가 쉬운 소프트웨어 구조를 만들기 위한 설계의 모범 사례인 거죠. 해서 반복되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나왔던 이제 그러한 설계의 모범 사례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디자인 패턴은 처음에는 C 언어로 이제 진행이 되었었다가 그 이후에 씨 플러스 플러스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절차적인 개발에 한계를 느끼고 우리 객체 지향적으로 한번 설계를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나와 그런 복잡한 개발 구조를 해소하기 위해 나온 것이고요. 어, 디자인 패턴은 그래서 대규모 소프트웨어 시스템이나 유지 보수가 많이 필요하거나 또 확장성이 많이 필요할 때, 그리고 객체 간의 복잡한 관계를 정리하고 싶을 때, 그리고 추상화가 필요할 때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그 디자인 패턴은 구조와 설계에 좀 더 초점을 맞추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방산에서는 어, 한번 배포한 뒤에는 현장에서 쉽게 고칠 수 없다고 작성을 했고, 그리고 유연한 확장이 많이 중요해서 이제 디자인 패턴이 적용이 된다고 했었고, 이제 적용 위치와 목적이 핵심이며, 그리고 그 각 프로젝트의 진행 목적과 용도를 아는 것이 좀 핵심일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아무렇게나 쓰면은 이제 디자인 패턴을 사용하는 의미가 없고 좀 그냥 복잡해지기만 해서 이걸 왜 사용해야 되는지를 좀 더 많이 초점을 맞춰보고 내가 어느 부분이 불편했다 이거를 좀 더 생각하면서 그 디자인 패턴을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laughs> 생각했던 건 과유불급이다. 예, 너무 많은 디자인 패턴 사용으로 이제 코딩 차력쇼를 하지 말자. 저희 막 무슨 패턴이니 무슨 패턴이니 이런 거 다 적용시켜 보다 보면은 사실 파일 관리도 되게 힘들고 좀 그냥 다른 사람들이 이해가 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차력쇼를 하지 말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오버헤드나 지연이 발생하고 이 코드 복잡도가 증가해서 결국에는 비용이 증가를 해요.
어, 이 디자인 패턴의 세 가지 타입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알아볼 예정인데, 어, 이 세 가지 타입을 저는 처음에는 잘 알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왜 굳이 세 가지 패로 나누어야 되는지 좀 이해를 하지 못했었는데, 이러한 관점을 바탕으로 이제 좀 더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디자인 패턴이 많이 사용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그리고 방산 저희 핵심기술연구소의 자체에서는 그 C 언어로만 거의 위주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이 디자인 패턴의 적용이 좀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아직은 레거시한 부분도 있고. 그렇지만 나중에는 이 방산에서 어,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전환이 이루어질 예정이라서 어, 뭐 씨 플러스 플러스를 적용을 하게 된다면 어떤 식으로 이걸 디자인 패턴을 적용을 할지 저희가 나중에 회사를 다니다가 보면은 좀, 아, 이거는 어느 패턴을 쓰면 좀 더 쉽겠다. 어느 패턴을 쓰면 좀 더 좋겠다. 이 정도의 관점이 생긴다면 저는 이 스터디가 성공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성 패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이 디자인 패턴은 생성 패턴과 어, 구조 패턴, 그리고 행위 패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이 생성 패턴이란 무엇이냐? 이거는 객체 생성 로직을 분리해서 시스템이 구체적인 클래스에 의존하지 않고도 객체를 만들 수 있도록 한 그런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객체를 언제 그리고 어떻게 만들지에 대한 이제 내용인 거죠. 그 예시로 어, 많이는 안 가져오고 그냥 방산에서 최대한 많이 사용할 수 있을 법한 패턴들을 좀 선정해서 가지고 왔어요. 일단 첫 번째로 singleton 패턴입니다. 이거는 저희 수업 시간에서도 배웠었죠. 이 어플리케이션 당 단 하나의 instance를 보장을 해서 이게 여러 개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딱 그 하나만 사용을 해서 뭔가 전역 변수처럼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로깅이나 통신, 통신 모듈 그리고 설정 정보 등 저희가 좀 전역적으로 이제 자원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여러 개가 되면 안 되는 그런 정보가 있을 때 singleton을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해서 뭐 관리자 시스템이라든지 혹은 외부 통신 링크 객체 이런 부분에서 singleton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링크 들어가 보시면 이게 굉장히 이해가 잘 되어 있어서 이해가 잘 되게 작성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이런 거 찾아보면서 작성을 이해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싱크털 패턴의 문제가 이제 한 번에 두 가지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함으로써 어, 단일 책임 원칙을 위반할 수도 있다는 그런 문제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어, 뭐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해결할지도 나와 있으니까 한 번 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builder 패턴입니다. Builder 패턴을 이제 클래스 다이어그램으로 보자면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객체의 생성을 단계별로 캡슐화를 해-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고 좀 복잡한 시스템이 있으면 이게 각, 각각 어떻게 어떻게 생성을 하다 보면은 꼬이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어느- 어떤 이제 클래스는 선행돼야 되는 이제 객체가 필요한데 그걸 생성하지 않고 뭔가를 만들어 버린다던가 이런 거를 좀 더 캡슐화를 시켜서 좀 작게 나눠서 생성을 하자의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활용하는 이유가 일단 시뮬레이션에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표적이나 장애물이나 뭐 기상 상황 이런 거를 생성할 때 좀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기상 상황에 따라서 표적의 상태가 뭐 어떤지, 장애물의 상태가 어떤지 이런 것도 이제 이 builder 패턴을 활용하면은 좀 더 쉽게 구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것의 적용 예시는 가상 표적 시나리오를 생성하거나 밀스 시뮬레이션에서 단계별 설정을 조립하는 등이 있겠습니다. 이 밀스는 어, Model in the Loop 시스템이라고 해서 그 원래는 그 실험을 할 때, 시험을 할 때 미사일 전체를 가지고 와서 실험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었던 하드웨어 하나하나를 다 소프, 소프트웨어 모델로 이제 대체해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성 패턴에는 이렇게 두 가지를 작성을 해봤어요. 해서 두 개 다 객체를 어, 언제 그리고 어떻게 만들지에 대한 규칙인 거죠. 그 다음은 구조 패턴입니다. 구조 패턴은 어, 객체와 클, 클래스와 객체를 조합해서 더 큰 구조를 형성하고 이제 그 형성한 구, 구성 요소에서 관계를 단순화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객체와 클래스들을 어떻게 연결해서 더 큰 구조를 만들지를 나타내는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로는 하나만 가지고 왔는데 어, 파사드 패턴입니다. 이 파사드 패턴도 그 강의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그 정의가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 파사드 패- 패턴은 이런 복잡한 여러 가지 서브 시스템이 있는데 그거를 하나의 단순한 인터페이스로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드라이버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으면은 뭐 지피아이오 모듈이 하나 있고 UART 모듈 있고 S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모듈이 있을 텐데 그걸 하나하나 저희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이제 알아야 되면 공부해야 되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거를 파사드라는 이 하나의 뭐 음, 관리자 인터페이스? 추상화된 인터페이스로 통합을 시켜서 지피아이오가 뭐 하면 되는 건지만 알면 되고 유아트가 뭐 하면 되는 건지만 알고 이런 식으로 좀 이 클라이언트의 입장에선 쉽게 쉽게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해서 이런 지씨유 내 여러 하드웨어 모듈을 이 하드웨어의 접근을 하나의 인터페이스로 감싸는 거예요. 그리고 이 통신 모듈이 이제 보통 초기화를 할 때 굉장히 복잡하고 전송하는 과정도 조금 복잡할 텐데 그런 과정을 전부 다 추상화시켜서 클라이언트의 입장에서는 이 파사드만 볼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지금 여기 연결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죠? 이 클라이언트와 이 여러 가지의 복잡한 서브 시스템들을 연결을 시켜주는 애인 거예요. 그래서 이 구조 패턴은 그런 연결하는 데에 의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행위 패턴입니다. 행위 패턴은 이제 어, 왜 이름이 행위 패턴이냐? 객체 간의 책임 분배나 상호작용 및 제어 흐름을 관리하는 데 초점을 맞춘 아이예요. 그래서 객체들 사이에서 소통이나 역할 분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이 행위라는 게 이 객체가 어떠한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일을 하는 걸 그 행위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일을 어떻게 할 것인지, 뭐 그 책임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좀 더 초점을 맞춘 디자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특징으로는 그 new 키워드를 코드에 직접 작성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 new 키워드를 코드에 직접 작성하게 되면은 의존성이 좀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각각의 그 객체들 간에 분리된 책임을 가지기 위해서 new 키워드를 안에 직접 사용하지 않고 이제 좀 분리를 해서 최대한 그 의존성을 낮추는 것이 핵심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옵저버 패턴부터 볼게요. 이 옵저버 패턴은 publisher랑 subscriber라는 이름으로 나뉘기도 하는데 데이터가 변경이 되면은 관련된 객체들한테 이제 자동으로 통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센서나 항법이나 유도 조종 같이 이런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해야 되는 애들이 있잖아요.
어, 미사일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이런 것도 다 이 항법이나 유도나 이런 애들이 다 지켜 그 데이터가 변화되는 걸 지켜보고 그거를 내가 갖다 써야 되니까 이런 옵저버 패턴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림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수도 있는데 어, 이 옵저버 패턴이 이런 식으로 이 재롱 부리는 애 하나가 있으면 나머지가 다 얘를 계속 관찰을 하는 거예요. 얘가 공 굴리다가 갑자기 줄넘기를 시작하면 얘네들 다 줄넘기 시작한다고 얘네들이 다 이걸 알아채는 거예요. 이런 디자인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되게 웃기죠? 이 스발 뭐야? <laughs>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어, 저는 이 옵저버 패턴을 처음 공부했을 때 이게 트위터 같은 그런 그 SNS 시스템, 에스엔에스가 옵저버 패턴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트위터를 저는 <laughs> 사용을 하지 않지만 게시글에 뭐 글 같은 거 올리면은 다른 사람들이 그걸 다 볼 수 있잖아요. 올렸다는 걸 확인을 해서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state 패턴입니다. State 패턴은 해석하면 상태죠. 그래서 이것도 시스템 상태 변화에 따라서 동작을 유연하게 변경하는 시스-, 디자인 패턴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유도무기의 운용 단계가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그 미사일이 처음에 대기했다가 뭐 발사했다가 교전 상태이거나 그 다음에 뭐 폭발하는 명령 이렇게 있으면 그 상태에 따라서 그 아까 말씀드렸던 항법이 어떻게 변해야 되고 유도가 어떻게 변해야 되고 이걸 얘네들이 알아서 이제 상태를 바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예시로 아까 말씀드렸던 유도 모드 전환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장비 초기화 단계나 task 단계나 운영 단계에 따라서 어떤 일들이 이렇게 바뀌는지 이렇게 적용을 시킬 수 있다는 저-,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은 state 패턴으로 넘어갈게요. State 패턴은 시스템의 상태의 변화에 따라서 동작을 유연하게 변경하는 시- 그러한 디자인 패턴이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면은 유도무기의 운용 단계가 있겠죠. 이 스탠바이에서는 걔가 대기 상태에서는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발사할 때는 무엇을 하는지, 교전 상태에서는 무엇을 하는지 등등을 명확하게 구분을 가능할 수 있게 만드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태, 이 상태에 따라서 어떤 동작을 하는지, 어떤 행위를 하는지가 바뀌는 것을 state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 예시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씨유 유도 모드가 전환이 되고 이제 초기화 단계가 일어난다든지 task 단계, 그 다음 운영 단계 이렇게 되는 거를 이제 state 패턴이 관리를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strategy 패턴입니다. Strategy 패턴은 어, 말 그대로 전략 패턴인데요. 이거는 runtime에 알고리즘을 유연하게 교체가 가능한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왔는데 이 클라이언트는 이 movable이라는 인터페이스를 이제 과- 관찰을 하는 거예요. 얘는 이제 move라는 그 멤버 변- 함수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train이랑 버스라는 게 있죠. 만약에 이 movable에서 movable이 이제 어, 기차였다가 얘가 갑자기 버스로 바꿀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얘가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버스로 갈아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제 strategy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역할이 runtime에 알고리즘을 유연하게 교체가 가능하게 하는 거고 다양한 뭐 유도나 제어나 항법 알고리즘의 시험, 시험이나 성능을 비교하는 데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항법 알고리즘을 이제 PL 알고리즘이라는 것에서 이제 PID, 뭐 LQR 등 이렇게 교체를 하는데 좀 더 편하고요. 지형에 따라서 이 항법 알고리즘을 동적으로 변경이 가능한 다는 데에서 좀 유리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딱 여기 보면은 family를 별도의 클래스에 넣은 다음에 이게 상호 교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디자인 패턴이라고 합니다. 해서 얘는 같은 부모 클래스를 교환을 하지만 이 state 패턴은 같은 부모 클래스를 교환하지 않고 그 상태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바꿀지, 어떤 식으로 그 클래스를 바꿀지를 나타내는 어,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은 내부 상태가 변경될 때 해당 객체가 그의 행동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디자인 패턴이라고 되어 있죠. 해서 행동을 변, 변경을 할 때 그 클래스가 변, 객체가 클래스를 변경한 것처럼 보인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디자인 패턴을 어, 처음에는 이 패턴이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를 좀 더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 제가 살짝 이렇게 개념 위주로 바꾼 이유가 저희 이제 이 방산 프로젝트에서 이러한 <laughs> 디자인 패턴을 많이 활용하시는 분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바꾸게 되었고 방향성을 어, 이 디자인 패턴이 앞, 저희가 처음 들어왔을 때 신입으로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어, C 언어를 자- 그냥 바로 개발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시뮬레이터 위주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디자인 패턴이 필요가 있고 필요가 없고가 좀 나뉠 것 같은데, 이후에 저희가 커리어를 계속 이어나가면서 아마 기술도 계속 전환이 되고 발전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이 디자인 패턴이 있었고 이 어떤 어떠한 개념이 있었는지를 좀 이제 기억하시면 아마 앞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디자인 패턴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면접도 화이팅해서 꼭 LIG 넥스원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